혼란과 분열의 시대, 아테네는 경제적, 정치적 위기 속에서 좌초 직전이었습니다. 빈민들은 가족을 팔아야 했고 귀족들은 부와 권력을 독점하며 갈등은 극에 달했죠. 하지만 이 위기 속에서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아테네 민주정의 초석을 다진 입법가이자 시인 솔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파란만장한 생애와 개혁 그리고 세계사에 남긴 유산을 알아보겠습니다. 솔론은 기원전 638년경 아테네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문은 아테네의 마지막 왕 코드로스 왕가의 후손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당시 그의 집안은 경제적 몰락을 겪고 있었습니다. 부유했던 시절의 흔적은 남아 있었으나 그는 중산층에 가까운 삶을 살며 상인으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솔론은 지식과 경험을 중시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상업활동을 통해 지중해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와 정치 체제를 경험했고 이는 그의 정치적 통찰력과 개혁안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동시에 그는 뛰어난 시인이기도 했습니다. 솔론의 시는 단순히 예술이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메시지를 담은 강력한 도구였죠. 솔론은 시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대중에게 전달했습니다. 그의 시는 윤리적 가르침을 담아 대중을 깨우치고 개혁의 정당성을 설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솔론이 아테네에 주목받는 인물이 된 계기는 살라미스 전쟁입니다. 당시 아테네는 살라미스 섬을 놓고 메가라와의 전쟁에서 패배하며 영유권을 잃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전쟁 재개를 주장하는 사람은 처형당한다는 법까지 제정되었죠. 그러나 솔론은 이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미친 척하며 대중 앞에서 백행에 달하는 시를 읊어 사람들을 설득했습니다. 그의 시는 대중을 열광시켰고 결국 전쟁은 재개되었습니다. 솔론은 전투를 이끌며 승리를 거두었고 아테네는 살라미스를 되찾게 됩니다. 이 승리는 솔론을 아테네의 영웅으로 만들었고 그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했습니다. 솔론이 등장한 시기, 아테네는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농민들은 수확물의 대부분을 지주에게 바쳐야 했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과 가족을 노예로 팔아야 했습니다. 빈민들은 분노했고 귀족과 신흥상인 계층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귀족들의 권력이 집중되어 있었고 계층 간 갈등은 점점 심화되었죠. 아테네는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위기 속에서 좌초 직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솔론은 모든 계층의 신뢰를 받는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그는 귀족 가문의 후손이었지만 상인으로 활동하며 서민의 삶을 이해했고 그의 윤리적 태도와 지혜는 대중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기원전 594년 솔론은 아테네의 집정관으로 선출됩니다. 그는 과감한 개혁을 통해 아테네를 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솔론의 첫 번째 개혁은 무거운 짐 덜어주기, 즉 세이사크테이아였습니다. 그는 모든 부채를 탕감하고 인신을 담보로 한 대출을 금지시켰습니다. 또한 부채로 인해 노예로 팔려간 시민들을 해방시키고 압류된 토지를 반환했습니다. 솔론은 농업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개혁했습니다. 그는 올리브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올리브유를 주요 수출품으로 삼았습니다. 또한 도자기와 같은 수공업을 장려하며 빈민층이 새로운 직업을 통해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솔론은 정치적으로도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시민들을 재산 기준으로 4계층으로 나누고 각 계층에 따라 정치 참여 권한을 달리했습니다. 부유층은 주요 공직을 차지할 수 있었지만 하층민도 민회와 법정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아테네 민주주의의 기초를 다지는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솔론은 자신의 개혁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법률의 시범 기간을 제한하며 10년간 아테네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부재 속에서 아테네는 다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결국 그의 조카 페이시스트라토스가 참주로 등극하며 권력을 잡았습니다. 솔론은 이를 강하게 비판하며 정치에서 은퇴하고 고국을 떠났습니다. 솔론의 개혁은 단기적으로 많은 반발을 샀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책은 아테네 민주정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그의 법과 제도는 후대에 걸쳐 아테네의 번영을 이끌었고 아테네는 지중해 세계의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솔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등은 분쟁을 낳지 않는다. 그의 개혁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는 분열된 아테네를 구하고 민주정의 기초를 마련한 위대한 개혁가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민주주의를 이야기할 때 솔론의 이름은 반드시 기억되어야 합니다. 그는 단순히 고대 아테네의 법률 제정자가 아니라 불평등과 분열로 고통받던 사회를 구하고 정의로운 질서를 세운 혁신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지혜는 대중의 목소리를 듣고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보여주었으며 그의 용기는 강력한 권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옳은 일을 실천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솔론의 업적은 단순히 그의 시대에 머물지 않고 오늘날 우리가 민주주의의 가치와 이상을 논하는 데 있어 중요한 토대를 제공합니다. 그의 삶과 업적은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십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헌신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합니다.